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어, 우리가 어제 주일 어, 말씀으로도 함께 읽었던 부분이지요. 이스라엘과 모세가 함께 홍해를 다 건너고 나와서 하나님의 크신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 다음 어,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이 찬양하는 내용 속에 가나안으로 가는 것의 진정한 목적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도 나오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의 마음속에 감동해 주셨고 또한 그 믿음의 조상들에게 약속해 주셨던 가나안 땅을 하나님께서 왜 주시려고 했던가, 그것에 대한 내용이 이 찬양 속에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찬양은 참으로 놀라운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고 참 감사함으로 가사를 써내려갑니다. 근데 그 가사가 그냥 내가 쓰는 게 아니죠. 성령님이 감동을 주셔서 정말 신앙 고백하는 마음으로 가사를 쭉 적습니다. 근데 그 속에 하나님의 마음이 담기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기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찬양은 세상의 노래와 구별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찬양은 부르면 부를수록 우리에게 은혜가 되고 우리들의 신앙생활에 힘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 속에서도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찬양함에도 그 찬양의 내용 속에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출애굽의 목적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이 담겨 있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해주신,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진짜 목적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도 모세가 모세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이 왜 출애굽하게 해주셨는가라고 하는 그 진정한 목적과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 통해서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셨는지, 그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인지, 또한 나를 왜 예수 믿게 하셨는지, 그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인지 우리가 함께 잘 비교하며 살피면서 은혜 나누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살필 말씀은 십삼 절 그리고 십칠 절입니다. <clears throat> 두 절만 읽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 먼저 십삼 절 말씀 같이 읽으십시다. 시작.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십칠 절 가십니다. 자, 시작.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을 주의 기업의 산에 심으시리이다. 여호와여, 이는 주의 처소를 삼으시려고 예비하신 것이라. 주여, 이것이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로소이다. 아멘.
자, 우리가 십삼 절과 십구 절의 내용을 읽었습니다. 이 내용 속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셔서 가나안으로 가나안으로 인도해 주시는데 그 가나안을 무엇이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바로 십삼 절에서는 주의 거룩한 처소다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서는 성소라 이렇게 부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해방시키셔서 조-, 믿음의 조상들에게 약속해 주셨던 그 땅으로 인도해 가시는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이냐? 첫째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잊고 정말 비참한 생활 속에서 고통받으면서 부르짖고 안타까워하고 아파하는 그 목소리를 하나님이 듣고 내려와 보시고 그 상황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불러서 그 모세에게 사명을 주실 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 믿음의 조상들과 맺었던 그 언약을 내가 기억했다. 그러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해 있는 상황에서 해방시켜 주시면서 궁극적으로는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노예에서 자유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는 겁니다. 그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한 걸음 한 걸음 약속의 땅으로 이끌어 주시는데 그 약속의 땅은 어떤 땅이라고 십삼 절과 십칠 절에서 말합니까? 거룩한 처소요 성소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탈출시켜 주시는 것, 그것에서 빼내 주시는 것, 그것이 출애굽의 목적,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목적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거기에서 하나 더 나아가서 눈에 보이는 현상이 아니라 그 속에 담겨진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인가? 바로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이 관계를 회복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철저히 믿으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예배하는 예배 공동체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가나안을 뭐라고 부릅니까? 거룩한 처소, 하나님께 제사드리는 성소다, 이렇게 부르고 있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생활에서 단순히 벗어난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한 삶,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는 것, 그게 진정한 어, 이 출애굽의 구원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교훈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이라 불렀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이라 부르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본래 죄의 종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덧입고 이제는 의의 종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죄에서 해방되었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뭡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그 모습이 분명히 우리에게 있어야 죄에서 해방받은 자, 애굽에서 탈출하여 해방받은 자, 그 모습이 오로지 완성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여러분의 삶을 돌이켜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해주셨는데 내 삶은 어디에 탁 중심이 놓여 있는가? 한 발은 교회에, 한 발은 세상에? 아니지요. 거룩한 성소, 처소, 그 성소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이 세상에서 우리가 생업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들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께서 소명을 주셔서 불러주신 자리기에 그곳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해 나아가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불러주셨기에 우리는 더욱더 구원받은 자의 그 믿음의 모습이 무엇인가를 깊이 생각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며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놓치지 마십시다. 예수 그리스도 믿게 해주신 이유가 무엇일까? 나를 죄에서 벗어나게 해주신 이유가 무엇일까? 하나님의 거룩한 처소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하며 특별히 거룩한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불러주셨다라고 하는 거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주어진 오늘의 삶의 자리에서도 이 말씀 놓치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십사 절 그리고 이십 절 이 두, 두 절을 읽습니다. 먼저 우리 십사 절 말씀을 읽으십시다. 자, 시작. 여러 나라가 듣고 떨며 블레셋 주민이 두려움에 잡히며. 자, 이제 이십 절 갑니다. 자, 이십 절 시작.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음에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 나오며 소고를 잡고 춤추니. 아멘. 자, 여기서 분명히 보여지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고 홍해를 건너게 해주셔서 가나안 땅에 첫 발을 딱 딛게 해주셨더니 그 땅에 살고 있는 많은 나라가 떨고 블레셋 주민들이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었다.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반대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면 이런 모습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은혜를 덧입고 하나님의 역사함을 깊이 체험한 자들은 어떤 행동을 합니까? 이십 절 말씀에 나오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맛본 자들은 하나님 앞에 소고를 잡고 춤춘다. 찬양하며 노래하며 기뻐서 온몸으로 하나님께 경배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맛본 사람은 누가 시키지 않아도 찬양하고 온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맛보지 못한 자들은 바로 이 블레셋 사람들처럼 두려움에 잡히고 두려움에 떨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자기들을 멸하시기 때문이죠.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우리들의 신앙생활 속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어느 편에 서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은혜의 자리에 내가 설 것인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혹은 더 나아가 하나님을 반대하는 자리에 설 것인가? 인생이 갈라집니다. 두려움에 잡힌 인생을 살 것인가? 기쁨과 감사와 축복의 삶을 살 것인가? 확연히 여기서 갈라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에 대적하는 무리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보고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믿으면 될 터인데 그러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두려움에 사로잡혔고 결국 애굽의 바로 왕과 그 군대는 정말 그 마지막이 너무나 너무나 비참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을 본다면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예수 믿고 하나님 편에 설 수 있었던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 내가 그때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고백하고 하나님 믿고 신앙생활 하겠다라고 결단한 게 얼마나 큰 은혜인가라고 하는 걸 다시 한번 여기서 우리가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어려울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려움 속에서 우리가 이 믿음에 대한 분명한 끈을 놓지 않고 주님 주시는 은혜만을 따라 나아가게 될 때 우리의 인생은 어떻게 될까요? 분명히 꽃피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의 거목으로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과정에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이 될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붙잡아 주시고 특별히 그 기도와 찬양의 열매가 맺혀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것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기뻐하며 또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귀한 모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십시다. 이스라엘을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물에 빠진 자는 사망이나 하나님께서 그 물을 가르셔서 마른 땅처럼 건너게 해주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했기에 구원을 맛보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믿고 구원을 맛본 우리들, 하나님 한 분만 온전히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이 이끌어주시는 거룩한 땅, 거룩한 처소에 나와 예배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매일 주어진 나의 삶의 자리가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매일매일 나의 삶이 하나님 앞에 산제물로 올려드려지는 귀한 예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나의 삶 속에서도 그 구원의 은혜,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능력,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의 손길과 동행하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그 지키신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팔이 우리를 붙잡아 지켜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